이거 면은 다 자른다.
이거 너무 웃겨. 그거 같아. 이거. 이거
너무 큰가?
뭐야? 왜 그렇게 해놨어? 이러고 가만히 있어. 앞에 당기지 마.
응.
안경 안 벗어? 뭐 스펀지 같은 것도 하나 샀어야 되는데.
아,
뭐가 났네 머리에.
엄청나. 항암 끝나면 이렇게 피부에 뭐가 난다니까?
응. 안 아프지?
응.
시원하지 않아?
시원해. 이거
발가락 뜨거워?
뜨거워져.
왜?
어디가? 살짝 뜨거워지지.
터지는 거 아니냐?
안 터져.
터지는 거 아니야?
안 터져.
여보, 나 그럼 머리 터져. 그러면 엄청 웃기겠다. 밀다가 이거 갑자기 터지면 전기 갑자기 올라서. 전기 올라?
아니야, 아니야. 이게 완전히 짧은 게 아니라 0.5mm로 해놨어.
응. 으, 안 좋은데. 빙딱 같아. 그 기막힌 서커스에서. 시부엉새.
응.
시조새와 부엉이?
응.
거긴 왜 완전 짧은 거야? 옆에는 완전 짧은. <laughs>
어. <laughs> 응.
여보, 뒤에를 짧게 해야지. 위에를 짧게 하면 어떡해.
어. 다 잘 밀고 있어.
결을 너무 다르게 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결 똑같아.
잘 밀고 있는 거야?
정말 잘 밀었지.
완전 조금 많이 빠진 다음에 미니까 이 바리깡의 진동이 머리통으로 <laughs> 다 느껴지는 거 알아?
어, 다 오지.
응.
살짝 숙여봐.
아, 뒤에 할 때 시원해. 귀를 이렇게 앞으로 접어서 없어?
거긴 없어. 응, 귀 안 잘라 걱정하지 마.
잘 밀려?
응, 괜찮네 이거.
괜찮아? 잘 샀나 이거?
나쁘진 않아.
이거 진작 살걸. 다 됐어? 자세히 봐봐.
이건 몇 밀리예요?
0.5mm요?
스님들이 이렇게 미나?
아니, 완전 그 면도기로 밀지.
다 됐어.
다 됐어?
응, 갖고 있어.
뭐?
저거 솔 갖고 올게.
응.
오.
깔끔해졌어. 음.